예수님이 다시 바닷가로 가시니 많은 무리가 그를 따른다고 했습니다. 다 병고침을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병고침이 아무리 급한 것이라도 먼저 말씀을 가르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 당장 해결되어야 하는 급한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그 해결을 위해서 주님 앞에 매달립니다. 어떤 때는 계속 그것만 되뇌일 때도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의 어떤 문제라도 그것을 우리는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그들은 지금까지 병에 고통받는 날마다를 살았습니다. 이게 말이 쉬운 것이지 한순간 몸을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가장 긴급하고 중요한 것은 당장 병이 낫는 것입니다. 혹시 그들 중에는 너무 열악해서 빚이 많아져서 자녀를 종으로 팔아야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삶이 너무 척박해서 날마다 가슴을 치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주님은 그때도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왜요? 주님만큼 우리의 아픔과 질병과 날마다의 번거로움과 배고픔과 자존심 상함과 상처를 더 잘 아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은 당장 눈앞에 버-, 고통을 벗어나기 해주기 전에 먼저 말씀을 전합니다. 왜요? 그것이 진정한 해결책이고 그것이 힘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팔다리를 고쳤는데 위장병이 옵니다. 당장 먹을 것은 해결했는데 자녀가 삐뚤어져 속을 썩입니다. 그래서 병나음과 돈 자체도 근본 해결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은 가장 근본적인 해결인 주님을 주십니다. 진정한 능력인 주님을 그들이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을 마음에 받은 사람은 혹시 앞으로 주님을 다시 못 봐도 또 당장 병은 안 나았어도 주님이신 말씀으로 많은 것을 이기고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이 온 진짜 목적입니다. 주님이 곧 로고스 말씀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희의 당면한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주님만이 해결할 줄 믿습니다. 자녀로서 우리는 당당히 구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러나 주님 먼저 우리가 혹 미해결되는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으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더 주시옵소서. 이것이 주님이 먼저 말씀을 가르치신 이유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마음에서 역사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이 나의 모든 상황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고 있습니까? 이것이 성숙한 성도의 다이나마이트입니다. 말씀의 권능은 폭발적입니다. 당장의 기적이 아니라 주님이 힘입니다. 말씀이 비결입니다. 말씀으로 이기는 것이 진짜 첫째 기적입니다. 다음에 주님은 또 한 사람 제자 마태를 부르십니다. 거기 보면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참 재밌는 말인데 어쩌다 보니 지나가다 들렀어요. 이런 의미로 들립니다. 그러나 원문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원문이 구약에도 똑같은 쓰인 원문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 영광을 보이실 때에 하나님이 지나가시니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까지. 이 말과 같고 엘리야가 고통 중에 호렙산에서 부르짖을 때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지나가시니라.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세미한 음성으로 나오시더라. 이 말과 같은 말입니다. 즉 지나가시다 이 말은 신적인 현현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이 지나가시다는 것은 주님이 이 땅에 신적으로 나타나셨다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열두 제자를 부를 때마다 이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마태를 만났다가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지난주에 초청되어 오신 분들도 어쩌다 우연히 지나가다가 초청 쪽지 받고 왔다. 예, 보기에는 그런데 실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주님이 계획했는데 그때 마침 성도들의 간절한 초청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오게 된 것입니다. 더구나 여기에 지나가시다가 마태를 보시고 이 단어가 있습니다. 이 보시고조차도 놀라운 단어입니다. 주님의 보시고는 우리와 다릅니다.
주님은 우리의 지나온 모든 삶과 마음 깊은 곳의 상처를 다 보십니다. 참느라고 사느라고 견디느라고 지쳐있던 우리의 속마음을 주님만 보십니다. 영혼의 갈등과 어쩔 수 없는 갈급함과 나도 어쩔 수 없었던 죄성까지 주님은 다 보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보아왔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주님은 우리를 아셨습니다. 찬양 구십 장처럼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기다리셨고 우리의 삶의 모든 정황들을 다 아시고 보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 때로는 교만과 자랑으로 자신을 가리던 일들, 때로는 고통에 자존심에 울던 우리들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나가시다가 보시고 이 평범한 단어 안에는 엄청난 예수님의 계획과 기다림과 보심과 아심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곁에 찾아와 지나가시고 나를 보시고 부르셨다. 이것이 천국과 영생이 내게 다가온 놀라운 둘째 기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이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고 하시니 마태가 일어나서 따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간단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셨습니다. 마태는 세리입니다. 당시에 세리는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갖다 바치는 사람인데 특별히 몇 가지 세금은 자기가 마음대로 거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정해진 것만 바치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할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거두어서 부를 축축한 그런 세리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인들로부터 너는 매국노야, 죄인이야, 따돌림을 당했고 심지어는 창녀 같은 취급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을 마태가 썼잖아요. 그 마태복음을 보면 이것이 아주 논리적이고 구약 율법에 아주 정통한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쩌다 보니 세관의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갈등 가운데 살았을까요? 현대를 살면서 우리는 여러 직업을 가지고 살지만 물론 직업에 귀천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직업 가운데 늘 갈등 가운데 살 때가 많습니다. 어느 직업이나 까다로운 상관, 또 일은 못하면서 권리만 찾는 직원, 또 경쟁과 압박, 인간관계의 어려움, 부패와 오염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서로 시기하고 서로 편을 만드는 직장과 교회가 많습니다. 교수 세계, 의사 세계도 누구 지도교수 밑에 줄을 섰나에 따라서 그것이 실력보다 더 중요하고 서로가 서로를 질시하고 미워지는, 미워하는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마 마태가 그랬을 것입니다. 자기도 말씀도 많이 알고 하나님도 믿는데 직업이 세관이라 스스로 폭리를 취하지 않더라도 동족에게 죄인으로 낙인 찍히고 따돌림 당하고 심지어 창녀 같은 취급을 받는 그에게는 얼마나 고통과 갈등이 있었겠습니까? 자기를 믿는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 삶의 괴리에 고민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보시고 아시는 주님이 나를 따르라고 불러주시니 마태는 스슴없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는 그만큼 갈급했기 때문입니다. 나를 따르라. 이것은 단순한 부름이 아닙니다. 이제 너는 나와 같은 길을 갈 거야. 이런 부름입니다. 이제 너는 나를 멘토로 삼아 나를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될 거야. 이런 부름입니다. 더구나 마태는 열두 제자로 불렀으니까 더 특별합니다. 마태, 너는 아포스톨로스, 보냄을 받은 사도야. 너는 교회를 창시할 열두 사도야. 너는 신약, 신약 성경의 처음을 장식할 마태복음을 쓸 자다. 내가 너에게 영감을 주면 그 마태복음을 통해서 너를 멸시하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증언할 자가 바로 너다. 구약의 하나님의 약속이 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다 성취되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증언할 자가 바로 너다. 너는 천국에서 이십사 장로의 반열에 들 자다. 당시에 마태는 이 모든 것들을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부름이 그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녀로 제자로 불렀습니다. 너의 과거가 어떤 상처로 얼룩졌는지, 무엇에 힘들어했는지 내가 다 보았다. 너의 현재에 어떤 갈등과 고통으로 힘들어하는지 내가 다 안다. 그러나 이제 일어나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너는 나와 같은 길을 걷는 자니라. 너는 나를 멘토로 섬기며 나를 닮아갈 존재가 될 자니라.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으며 살아날 것이라. 전도자가 되고 둥지교회의 기둥이 되고 터가 될 자니라. 너는 네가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장애인의 본이 될 자니라. 이런 부름이 여기야 우리의 부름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기적입니다. 주님을 따르기로 한 마태는 아마 주위의 세관들과 죄인들로 따돌림 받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러서 예수님을 그 잔치에 초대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오랜만에 좀 만나면 아, 밥 한 끼 합시다. 이게 인사입니다. 같이 밥 먹는 게 사실 일상입니다. 그러나 유대인은 다릅니다. 그들은 자기와 같은 편, 자기와 같은 운명 공동체, 그렇지 않으면 밥을 같이 잘 안 먹습니다. 웬만하면 식사에 초대 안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마태와 죄인들의 초대에 응하셨습니다. 거기 모인 세관과 죄인들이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아니, 거룩하고 하나님이 능력을 가진 하나님 같은 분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이 우리와 같이 식사를 하시는 운명 공동체로 우리를 여겨주시다니, 우리를 자기 편이라고 주님 편이라고 불러주시다니, 그야말로 감격스러운 잔치가 벌어졌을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들 잔치에 제가 그걸 좀 느꼈습니다. 우리 둥지인들이 새로운 분들과 즐거워하고 함께 먹고 춤추고 노래하던 순간들이 이 마태의 잔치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과 같은 운명 공동체라고 불러주십니다. 우리는 다 같이 천국 잔치에 초대된 사람입니다. 주님의 식탁에서 같이 먹는 주님의 편의 사람들입니다. 거기 모인 자들이 세관이라 따돌림 당하던 지금까지의 갈등이 그 식사를 하면서 해결되었을 것입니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던 마음들이 풀어지는 감사의 식탁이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창녀로 살 수밖에 없었던 집안의 어린 여성의 가장이 눈물을 훔치며 먹는 밥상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거기서 초대받아 함께 죄를 벗는 감격의 식사를 할 자들이 우리입니다. 주님만 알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면 다 해결입니다. 다른 이의 차별과 멸시가 없어진 게 아니라 여전했지만 주님이 인정해 주시니 괜찮아, 괜찮아. 상처가 회복된 것입니다.
근데 여기 찬물을 끼얹는 싸늘한 자들이 늘 있습니다. 아니, 주님이 어찌 죄인과 함께 밥을 먹는가? 그러면 주님도 죄인 아닌가? 율법을 거룩히 여기는 것이 아니냐, 거룩히 여기지 않는 것이 아니냐고 비난합니다. 예수님께 직접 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은근슬쩍 갈등을 부추깁니다. 야, 너희 제자들도 그게 같이 있으면 같이 더러운 죄인이 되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상황에 아주 당당하게 유명한 말씀 이 십칠 절로 한 방에 물리치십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주님이 그들과 왜 식사를 하는지 한 방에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스스로가 죄인임을 알고 나 주님을 간절히 필요한 자들이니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고 죄를 사했고 그러므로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권속 가족이고 내 형제다. 같이 식사하는 가족 공동체다. 이런 선언이십니다. 바리새인처럼 죄인임에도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는 자칭 의인은, 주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자칭 교만한 자들은 이 죄사함의 식탁을 누릴 방법이 없습니다. 나는 율법을 스스로 다 지켜서 갈 거야. 그래 의인 될 거야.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구원이 필요 없다고 거부한 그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주님의 천국 잔치를 거부한 것입니다. 주님은 앞에 우리가 쭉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왔고, 그 다음에 영적인 나병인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우리를 하나님하고 연결시켜 주셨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가려니까 죄가 많은 우리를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셨는데, 그 놀라운 구원잔치와 죄를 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방법은 나는 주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는 것을 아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삶에 대한 갈등과 내면에 대한 고뇌와 어쩔 수 없는 죄성을 바라보고 슬퍼한 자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가슴을 치며 나오는 자들에게 고통을 치유하는 의사가 되시고 죄를 다 용서하는 구원자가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식탁에 함께 먹자. 그 영광의 잔치에 영원히 우리를 불러주시는 분이 주님입니다. 사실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전도해보면 압니다. 나는 법 안 어기고 살았어. 나처럼 착한 사람도 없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며느리를 못살게 구박하면서도 모릅니다. 남을 시기하면서도 본인은 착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죄가 있어. 그러나 다 죄가 있잖아. 다 그렇게 살지 뭐. 죄를 해결하지 않고 그냥 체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 끝이 끊임없이 미워하고 싸우고 갈등하다가 영원한 지옥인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행동에도 죄가 있고 말에도 죄가 있고 마음에는 더 큰 죄가 있는 것을 깨닫고 가슴 아파하고 가슴이 아픈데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그런 자신을 보며 실망합니다. 또 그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에 절망합니다. 그러다가 주님의 무조건적인 용서를 알게 되고 천부여 의지 없습니다. 뭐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주님은 그 죄를 다 사하시며 우리 하나하나를 안아주셨던 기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었으나 이제는 영원히 의인으로 판결받은 의인이 된 죄인일 뿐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 기적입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도 주님뿐입니다. 같이 간절히 같이 구하는 저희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능력의 말씀으로 상황을 이겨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진짜 기적입니다. 둘째, 주님이 지나가시다가 보시고 이것이 얼마나 눈물나게 고마운 사건인지 만세전에 계획하시고 태어나게 하시고 여러 고통 중에 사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다가 지나가시다가 보시고 우리를 불러주셔서 여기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셋째, 어떤 갈등과 어떤 고뇌, 어떤 죄가 있더라도, 아니 그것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부를 때에 어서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저희들이 기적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길을 걷고 주님을 닮아가는 이 여정으로 불러주심이 우리 인생의 기적인 것입니다. 넷째, 주님은 우리를 놀라운 천국 잔치에 초대했습니다. 영원한 영생의 잔치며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과 혼이 온전히 주님을 닮은 부활체가 되어서 누리는 영원한 잔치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같은 식탁, 식탁을 먹는 운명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다섯째, 그 잔치는 내가 죄인임을 알고 주님을 믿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의인을 부르러 왔다면 우리 중 누가 하나님을 뵙겠습니까? 주님이 대신 죽으셔서 주님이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강하게 선언하심으로 우리 죄인들을 그 팔 안에 껴안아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인이 갈 곳이 있고 우리 아픈 자들이 기댈 곳이 있고 우리 영적으로 배고픈 자들이 배불리 먹을 진리가 있고 병과 죽음밖에 남지 않은 우리의 인생 끝에 우리에게 풍성한 영생의 복락을 주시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기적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이 마태를 부르셨습니다.